이번 주제는 오십 년 흘러 다시 부르는 해뜰 날입니다. 정확히 오십 년 전이죠. 천구백칠십오 년 겨울은 요즘보다 더 추웠습니다. 그 이 년 전부터 시작된 중동의 석유파동 여파 때문이었죠. 수입 물가가 천정부지로 뛰어오르면서 경제도 구들장도 얼어붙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도 물가 상승률이 삼 점 이 퍼센트였는데 천구백칠십사 년에서 칠십오 년에는 이십오 퍼센트대를 기록했죠. 천구백칠십사 년에는 전국 중고교의 수학여행도 중단됐습니다. 화불단행이라는 말이 있죠. 좋지 않은 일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어난다는 겁니다. 오일쇼크로 비롯된 경제난에 정치적으로는 유신 독재까지 이어지면서 사회 분위기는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그때 라디오 전파를 타고 노래 하나가 흘러나왔죠. 바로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이 노래가 답답한 가슴에 한 줄기 햇살을 던졌습니다. 바로 가수 송대관의 해뜰 날입니다. 비바람 불고 눈보라치는 날이 계속돼도 언젠가는 맑은 하늘에 쨍하고 해가 뜰 것이라는 기대와 믿음을 담은 노래이죠. 뛰고 뛰고 뛰는 몸이라 괴롭지만 힘겨운 나의 인생 구름 걷히고 산뜻하게 맑은 날 돌아온다는 겁니다. 그야말로 쨍하고 해뜰 날이 온다는 겁니다. 무명 생활을 아주 오래 견뎠죠. 그 송 씨가 직접 쓴 자전적 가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구름이 잔뜩 끼어 흐린 인생이지만 노력하면 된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때마침 사회적 집단 우울증에 빠진 시민들을 다독이는 치유의 노래가 됐습니다. 제목은 해뜰 날이었지만 더러는 쥐구멍에도 볕들 날 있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노래도 쨍하고 해뜰 날 대신 쨍하고 볕들 날로 부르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날씨야 구름이 끼었다가 걷히기도 하지만 쥐구멍에 갇힌 사회적 소외계층에는 날씨 타령할 여유도 없었겠죠. 그저 그 좁은 틈으로 새어들어오는 손톱만한 햇볕일망정 고대하고 있는 겁니다.
송대관 씨의 인생은 노래 제목처럼 곧바로 구름 걷히고 해가 떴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말 발표한 노래인데 해가 바뀌어도 가요 프로그램에서 일 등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해 연말에는 올해의 가수상도 받았죠. 이후 트로트의 황태자로 불리는 가수 쌍, 어, 태진아와 쌍벽을 이루면서 대체로 탄탄대로 인생을 걸었습니다. 그의 모교, 그 고등학교는 주간과 야간으로 이루어진 전주의 와이 고교입니다. 이 학교가 고교 평준화로 일반 교가 됐지만 추첨으로 배정받은 학생들은 조금은 불만스러웠습니다. 학교 측은 학부모들에게 홍보물을 발송했는데 바로 그 자랑스러운 동문으로 송대관 씨 그리고 사랑의 미로를 부른 가수 최진희 씨를 소개했습니다. 그래서인지 학교에 대한 불만은 상당히 누그러졌던 것 같습니다. 그는 남산에 위치한 자신의 집으로 그 자신의 모교 출신 언론인들을 종종 초대해서 즐거운 시간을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 송대관 씨가 지난 칠 일 세상을 떠났습니다. 사인은 심장마비라고 합니다. 향년 칠십구 세입니다. 그의 작고 소식에 문득 여시춘추의 한 고사를 떠올렸습니다. 백아절현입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춘추시대에 백아라는 이름의 거문고 악사가 있었습니다. 명인이죠. 그에게는 음률을 듣고 악상을 이해하는 종자기라고 하는 이름의 친구가 있었습니다. 백아가 거문고를 타면서 높은 산에 오르는 그 전경을 연주하면, 담아내면 바로 종자기는 그걸 알아듣고 야, 굉장하다. 태산이 우뚝 솟은 느낌이다 라고 찬탄했습니다. 인생과 자연을 관통하는 선율에는 곧바로 알아듣고 감탄사로 추임새를 넣는 것이죠. 시냇물이 흐르고 벌나비가 잉잉대는 선율에서는 봄의 정취를 느끼고 천둥 번개와 거센 바람소리가 현으로 울려나오면 한바탕 소나기가 지나가는 한여름을 연상했습니다. 그야말로 지음지기라고 하죠. 이 종자기가 죽자 백아는 거문고줄을 끊고 다시는 연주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음악을 알아줄 사람이 없는 거죠. 그런데, 그런데 만일 종자기가 아니라 그 예인 백아가 먼저 세상을 떠났다면 어땠을까요? 절대 음감을 가진 종자기로서는 그저 주인 잃은 거문고를 안고 추억에만 잠겨 있어야 했을까요? 하지만 현대의 예인은 죽었어도 죽지 않습니다. 음반이 아니라 엠피쓰리로 언제든지 재생할 수 있고요. 스마트폰 영상으로 젊은 날부터 장년의 원숙한 모습까지 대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나이와 함께 여물어가는 노래를 함께 할 수 없다는 것은 커다란 아쉬움입니다. 마치 작고한 가수 김정구 씨가 젊은 날 불렀던 눈물 젖은 두만강, 그렇지만 그 김정구 씨가 초로의 신세가, 신사가 돼서 부르는 두만강, 그것도 훨씬 정감이 묻어났죠. 그래서 송대관의 네 박자를 팔십 대 목소리로 들을 수 없게 된 상황이 아쉽습니다. 사실 이보다는 이 이야기를 꺼낸 것은 오십 년 전 그 시대의 아이콘이 된 해뜰날을 다시 상기시키는 현실이 답답한 겁니다. 개발 독재와 시월 유신의 엄혹한 시대의 희망의 노래로 태어난 해뜰날이 천구백팔십 년 군사 쿠데타로 좌절됐던 서울의 봄을 거쳐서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항쟁을 통해 마침내 해뜰날이 아니라 해뜬 날을 이뤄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를 조기에 극복하고 경제개발협력기구 오이시디의 일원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해뜬 날 시대에 느닷없이 한 무더기 먹장구름이 몰려온 거죠. 아닌 밤중에 홍두깨식으로 철권 통치시대 비상계엄이 발동된 것입니다. 그렇잖아도 미중 경제 갈등에 낀 한국 경제에 빨간불이 들어온 상태 아닌가요? 한국의 가계의 부채는 이천조 수준까지 지금 쌓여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헌정위기의 눈보라와 칼바람이 서울 서부지법을 휩쓸고 또 여의도와 광화문의 광장을 둘로 가르고 헌법재판소를 흔들고 있습니다. 그 여파로 한국의 대외신용도가 추락하고 경제난 가중은 물론 국민적 자부심에도 멍이 들었죠. 때마침 불어닥친 입춘추위에 또다시 송대관의 해뜰 날이 소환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나마 민주시민들의 회복 탄력성으로 내란은 종식되고 있는 중입니다. 비록 후유증은 있지만 전 국민적으로 울린 경종은 서구에 비해 상대적으로 짧았던 우리 민주화의 뿌리를 좀 더 튼튼하게 할 것이라 믿습니다. 다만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 과정에서 보여준 윤 대통령의 처신과 자세는 좀 부끄럽습니다. 백아절현이라고 하는 말의 출전이 여시춘추의 엄이도종 이야기가 나옵니다. 귀를 막고 종을 훔친다는 이야기입니다. 진나라 혼란기에 한 도둑이 범씨 가문의 가보인 종을 훔치려 했습니다. 하지만 종이 크고 무거워서 들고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종을 쪼개려고 망치로 내려치니 종소리가 크게 울리는 것입니다. 도둑은 깜짝 놀라서 자신의 귀를 틀어막고 망치질을 계속하다가 붙잡혔다는 겁니다.
자기의 귀에 들리지 않으면 다른 사람도 듣지 못할 것이라는 어리석은 생각을 경고한 거죠. 우리네 속담으로는 눈 가리고 아웅한다라거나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린다는 그런 상황이겠습니다. 위기에 처하면 덤불 속에 머리를 쳐박고 숨는 꿩, 꺼병이라고 하죠. 그나마 이 꿩은 엉덩이를 쳐들어 마른 풀섭인 것처럼 위장하기로도 합니다. 엄이도종은 이천십일 년 교수신문이 뽑은 올해의 사자성어이기도 합니다. 자신의 잘못은 생각하지 않고 남의 비판과 비난에 귀를 막는 이명박 정부의 행태를 지적한 거죠. 사실 이 사자성어는 헌법재판소와 구치소 접견 통치를 통해서 아무 말 대잔치를 벌이는 대통령에게 딱 맞지 않을까요? 여야의 주요 정치인이 아니라 간첩을 싹 잡아들이라고 했고 국회의원이 아니라 특전사 요원을 끄집어내라고 했다는 주장에 그를 지지했던 보수 인사들마저 혀를 끌끌 차면서 고개를 젓고 있는 형국입니다. 무엇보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아전인수식 억지와 국군 최고 통수권자로서 책임을 부하에게 떠넘기는 상황을 티비로 지켜본 것은 고통스럽습니다. 엄동설한도 한 줄기 봄바람에 쓰러질 것입니다. 우수가 지나면 얼었던 강물도 풀리겠죠. 촛불과 응원봉을 든 시민들의 뜨거운 열정과 민주주의를 향한 열망이 꽁꽁 언 경제를 녹이고 답답한 정치도 뚫어버렸으면 좋겠습니다. 오십 년 전에도 그랬지만 머지않아 해뜰 날이 다시 올 것으로 믿습니다.